AP 챔피언 해줘야 될 것 같죠? 우리 팀 AP가 없네. 어? 탑 오리아나 한 판 갈까? 그 도파 선생님 유튜브에서 탑 오리아나 하시는 거 봤었는데 좀 재밌어 보이더라고. 예전에 한 3달 전인가? 그때 탑 오리아나 좀 많이 재밌게 했던 기억도 있고 탑 오리아나로 한 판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보자.
찾았다. 변화란 좋은 거야.
네, 요즘 들어서 느끼는 생각인데 이 오리아나 value가 좀 많이 높은 것 같아요. 대회에도 자주 나오고 챔피언 자체가 많이 좋은 듯? 상대 top은 칼날비 점화 top 트린다미어인데요? 무섭다 무서워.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파이크가 인베 뛸 것 같은 이 불안한 느낌은 뭘까? 이쪽으로 뛰었구나. 뭐 부채로 위치만 확보해 줄게요. 근데 1AP 오리아나라서 많이 재밌게 할 수 있을 듯? 잠깐만. 여기 언제 들어왔어? 근데 칼날비 트린다미어라 너무 아픈데요? 이렇게 아파도 되는 거야? 어? 와, 두렵다 두려워.
비명을 지르네요. 정말
<laughs> 아니 근데 이거 뭐 이렇게 세지? 와, 근데 이거 이렇게 원콤 날 줄은 몰랐다. 근데 좀 비상인데? 초반에 피가 다 갈리고 시작해서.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건 상대 텔포가 없어가지고 라인 좀 태워줄게요. 근데 칼날비에 치명타 터지니까 이게 정신을 못 차리겠네. 거리 조절을 진짜 잘해야겠다. QW로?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잡았다고 해줘. <laughs> 아니, 칼날비 트린다미어 좀 히트인데요?
처치했습니다. 했습니다.
와, 근데 지금 전적 보니까 완전 칼날비 트린다미어를 많이 하시는 분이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리우스랑 트린다미어 유저분이신데 무조건 칼날비밖에 안 드신다. 오케이, 다음 영상은 저거다. 오, 미안 미안. 돌진기 한번 빠지면 사실 할만하긴 해서. 와.
여기까지만. 계속 딜간 해줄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처에 짜오가 와준다고 하긴 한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근데 뭐 진짜 킬간이 하루 종일 났는데? 신발을 빨리 올려야겠다 보니까. 아 근데 이런 트린다미어를 만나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게 적응이 안 되긴 하네요. 심지어 근데 불드라 트린다미어야. 너무 무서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얼마나 셀까? 어? 많이 터뜨리고 여기까지만. 잠깐 6레벨 찍혔어? 와. 아 근데 뭔가 Q선마가 아니고 2선마 트린다미어인 거야 같아 심지어. 잠깐만요, 이건 아니잖아. 아니 터뜨려주고 불사의 분노. 그냥 플래시 써서 잡을게요. 이런 거는 반응 못하게. 포탑골드도 한 칸 태워. 너무 좋고. 오, 게임 템포가 빠르다. 트린다미어 노궁일 때 계속 압박해볼게요 이거. 딜변 해볼게요. 아, 피가 안 나는데? 잠깐만요. 자, 딜변 한 번 더 해주고. 데미지 슬슬 잘 나와요 그래도. 어? 오케이. 킬각 잘하면 또 낼만 할 것 같긴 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각이 나올진 모르겠어요 사실. 아, 트린다미어 미드로 갔구나.
아군이
잡았네요 그래도. 트린다미어 노플. 어? 난입으로 죽은 것 같긴 한데 짜오가 마무리 해줄만한데? 스킬 다 빠져서? 나이스. 이러면 근데 루덴 돈이 딱 나왔다. 사일러스 덕분에. 가면 갈수록 오리아나 갈만하다 보니까 이렇게 갉아먹는 느낌으로. 그지? 이렇게. 오! 여기까지만. 더 들어가지 말고. overfarming 하려고 한다. 이거 아니잖아 트린다미어야. overfarming 못하게 막을게요. 이러면은 근데 트린다미어 집 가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아니 이거 라인 다 버리고 overfarming 한다고요?
오케이. 불사의 분노 한번 빼주고. 그렇게 이득 같진 않은데 사실. 어? 잠깐만, 나 집 간 줄 아나 본데요? 이거 또 플래시 써서 마무리. 트린다미어 회전백이 빠졌으니까. 아, 근데 초반만 말고는 저게 확실히 많이 별로긴 하네요. 거리 조절만 하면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top골드 한 칸 더 뜯고 집 갔다 옵시다. 이 코어는 폭풍세도로 완전 그냥 극딜 오리아나로 보여드릴 겁니다. 이것도 굉장히 재밌거든. 어? 난입 한번 터뜨리고 이렇게 궁극기도 그냥 써버려. 이렇게 거리 조절해서 잡아줄게요. 루덴이랑 이거 교류 발전기만 나와도 딜이 시원시원합니다. 깜짝 안녕? 이런 거. 니달리 피 또 많이 빼주고 타워 압박 해줄게요 계속. 잠깐만, 파이크가 오는 건 좀. 아, W가 안 나갔어. 까비. 그래도 bottom에서 이득 많이 봐줬네요 이러면. 이런 거? 궁극기 써볼까? 플래시. 오! 오! 죽을 뻔. 이게 오리아나가 다 좋은데 확실히 좀 생존기가 없어서 살기가 쉽지 않아요. 상대 유충 친다. 아이고, 먹혔네? 싸움 괜찮나? 잡았고. 미드 타워를 밀자 이거. 옆에 트린다미 온다. 어? 좋은데? 미드 타워 압박하자. 오케이, 미드 타워 밀었고. 가서 폭세까지 싸우면 될듯? 자, 루덴 폭세 나왔습니다. 이거 두 개 뜨면은 진짜 세긴 해. 잠깐만, 이거 모른 척 한번 해볼게요. 궁극기 한번 쓰고 난입으로. 그렇지. 되게 시원시원하죠 그냥? 이게 맛있지. 이런 것도 QW로 poking? 그렇지. 더 되나? W는 써줄게. 그렇지. 이속 증가. 어? 난입 터지긴 했는데? 잡았다. 어? 진짜 잡았다. <laughs> 좋습니다. top 타워까지 밀었고. 자, 그불까지도 완성. 게임 자체는 많이 유리하긴 해서 어떻게 바론까지 먹었네요 이러면. 좋은데? 아, 미드 밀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
오케이, 녹여줄게요. 아, 근데 얘 게임 끝내긴 좀 애매하겠다. 이 오리아나는 딜이 궁금하다. 트린다미어가 이쪽으로 올만하지 않을까? 이런 거? 이렇게 궁극기. 와! <laughs> 딜은 진짜 시원하긴 한데 재밌다. 아, 이렇게 해서 서렌까지 나왔네요. 오랜만에 탑 오리아나 좀 재밌겠다. 물론 진짜 이 칼날비 트린다미어는 처음 만나봐가지고 당황스럽긴 했어요. 너무 재밌게 했고 딜량까지 1등 좋았습니다. 캐리. 아, 잠깐만, 나 근데 왜 빈망을 들고 왔지? 아무 생각 없이 빈망을 들고 왔네. 아예 그냥 롱 소드 충포 스타트하고. 그래도 1코어는 월식이 낫겠죠? 그 스킬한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오. 여기. 오케이. 탑제드는 좀 오랜만에 하긴 한다. 근데 완전 극딜 제드로 한 판 보여드리겠습니다. 약간 불드라 이런 쪽도 나쁘지 않을 듯? 아트록스만 아니었으면 사실 감전도 들고 올만 했는데. 자, Q스킬 계속 맞춰주면서 딜교환 해줄게요. 선이랩 찍고 여기까지만. 여기. 오, 좋은데요? CS 차이 좀 나고 있고. 오, 킬각이 뭔가 애매하네. 자, 이런 것도 이렇게 점화 전멸을 들고 올 걸 그랬다. 계속 좀 갉아먹겠습니다. WQ로 이렇게. 오, 표창 두 개 다 맞췄다. 좋아요. CS 차이 12마리? 상대 정글도 아래쪽. 이런 거 WEQ로? 와, 근데 잠깐만, 이게 포탑을 맞아버렸어? 아, 천천히 해봅시다. 괜찮아요? 어? 오! 오, 잠깐만, 이렇게까지 한다고? 노플. 이런 거 계속 WEQ로? 점화 쿨 타임 돌 때 킬각 한번 볼게요. 갉아먹다가. 자, 이런 것도 이렇게 궁극기 쓰고. 오케이, 요런 느낌. 초반에 실수해서 큰일 날 뻔했는데 이러면 실수한 거 다 메꿨다. 자, 라인 클리어 또 쓱싹 해주고 포탑 압박도 해줄게요. 포탑골 너무 맛있는데? 자, CS 차이 30마리 납니다. 심지어 7분에 월식까지 나왔어. 이거 너무 크다. 월식 하나만 올리고 완전 극딜 템트리로 갈게요. 잠깐만, 거기 아트록스 내려가는데? 가고 있긴 한데 뺄 수 있나? 어이구?
안 좋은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야. 여기 궁 한번 써볼게요. 잡을만 할 것 같아서. 오케이. 아까 밑에서 아트궁 빠졌으니까 이런 거 시원하게 그냥 가버려. 그리고 이게 탑제드는 월식 뜨고부터 시작이야. 이거 이렇게 월식으로 갉아먹는 느낌. 어? <laughs> 이거 아니잖아. 자, 월식으로 계속 갉아먹겠습니다. 이렇게. 사실 그냥 가. 점화도 있어서 잡아줄게요. 포탑 골드도 많이 먹을만 하겠는데? 자, 포블까지 밀었습니다. 좀 많이 잘 크긴 했다. 어? 잠깐만. 궁극기 그냥 쓸게. 잡을만한데? 오케이. 자, CS 차이 50마리 3렙 차이까지 나버리는데 이제? 확실히 이런 암살자 챔피언이 잘 크면 재밌어. 탑타워도 압박해주면서 타워 앞에서도 월식으로 좀 갉아먹을게요. 이렇게 열심히 갉아먹어. 여기까지만. 아트록스 10 찍고 왔고. 아야. 궁극기 그냥 쓸게요. 오케이. 그냥 시원시원하게 들어가. 자, 이러면 top 2차까지 밀었습니다. 월식 불드라 완성. 로밍 한 턴 가고 싶긴 한데 여기서 살짝 대기만 타볼게요. 가자. 라칸을 봐야겠는데? 잡고 궁극기 쓴 다음에 안되겠다 더. 어? 잠깐만, 가는 중. 궁 없니? 나이스. 궁이 없나 보다. 가는 중. 궁극기 쓰고? 오! 후창딜로? 오케이! Q! 와, 너무 맛있고. 자연스럽게 불드라도 써버리긴 했는데 평지에서. <laughs> 좋아요. 다 잡았으면 됐지. 확실히 이게 제드가 정복자랑 좀 잘 어울려. 이렇게 top에서 잘 큰 걸로 아래쪽 가가지고 영향력 펼치겠습니다. 자, 이러면 세릴다까지 완성. 와, 템 진짜 세 보인다 지금. 웬만하면 다 원콤 낼만 할 듯? 뭐야, 상대가 안 막는데? 이거 그냥 텔포 쓸게요. 어? 라고 하자마자 상대가 왔어. 짱 잘 큰 제드가 간다. 녹여주고. <laughs> W EQ 하면 원콤이야? 상대가 안 막는다 이제. 어? 잠깐만, 라이즈랑 그거? 이렇게 한번 쓰고.
뭐야, 나갔어. <laughs> 아니 나가가지고 피가 안 나는데요? 예? 재밌게 했다. 그래도 이 top 제드로 야무지게 보여드렸네요. 좋았다. GG. 딜량은 2등. 오랜만에 극딜 제드 야무지게 보여드렸다. 캐리.